아침에 손이 뻣뻣한 증상을 느끼던 A씨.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하고 병원을 찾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 모두 손과 같은 작은 관절에 영향을 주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의 손상이나 퇴행성 변화로 인해 관절을 이루는 뼈와 인대 등의 손상이 생겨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 증상으로는 주먹이 안 쥐어지는 뻣뻣한 증상이 나타나지만 금방 풀어지고 관절 운동 범위의 감소, 부종, 관절 주위의 압통이 나타나며 류마티스 관절염에 비해 염증 정도가 비교적 약한 편이지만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증상 조절이 필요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다발성 관절염을 특징으로 하는 원인 불명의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 관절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활막이라는 조직에 염증이 발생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과는 다르게 아침에 나타나는 뻣뻣한 증상이 1시간 이상 오래 지속되며 관절의 붓기, 통증이나 염증 외에도 피로감, 식욕저하, 미열 등 전신으로 증상이 나타나고 염증이 심장이나 폐로 침범하면 위험한 합병증을 초래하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질환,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 질병을 방치하여 더욱 악화되지 않도록 빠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